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유원장입니다. 자, 오늘 영상부터는요, 이제 기초사활이 아닌 초급사활로 이제 명칭을 바꿨는데요. 이제 기존의 기초사활보다는 난이도를 약간 높여서 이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하는 모든 문제는 이제 흑이들 차례고요. 이제 오늘의 주제는 빅으로 살리기죠. 자, 보통 사활은 상대방 돌로부터 봉쇄를 당했을 때 안에서 사느냐 죽느냐, 이제 이것이 사활인데요. 보통 사활의 정답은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고, 또는 정답이 패가 날 수도 있어요. 또 마지막으로 빅이 발생할 경우도 있습니다. 빅은 살아있는 모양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볼게요. 자, 흑으로서 이 귀 쪽에 있는 일직선으로 있는 이 흑돌을 빅으로 살리는 문제입니다. 자, 그곳의 정답이 어디냐면 이렇게 최대한 꼬부려 갖고 궁도를 넓히는 겁니다. 이렇게 넓혀 놓으면 백 입장에서는 이 자리를 안 둘 수가 없어요. 이 자리를 안 두고 다른 곳에 두면 한 집 만들기가 따로 돼갖고 흑 전체가 그냥 살아버립니다. 자, 백 입장에서도 이 자리를 이제 두어 갖고요. 흑은 그 다음에 궁도를 최대한 넓혀 갖고요. 이제 빅으로 살아있는 모양입니다. 첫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바깥에 공배를 다 메꿔 갖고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모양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요 가자리하고 나자리를 서로가 둘 수가 없는 거예요. 흑 입장에서 두면 흑이 먼저 잡히게 되겠죠, 전체가. 자, 나 쪽도 마찬가지고요. 나 쪽을 두더라도 다 잡히게 됩니다. 흑 입장에서는 전부 다 둘 수 없고요. 백 입장에서도 이 자리를 두면 잡혀갖고 직사각 모양으로 흑이 전체가 그냥 살아버리게 돼요. 자기들이 잡혀가면서. 반대쪽도 마찬가지죠. 나 부분을 둬도 잡혀갖고 직사각 살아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서로가 가 부분하고 나 부분은 둘 수 없는 공간인 거예요. 물론 이제 때에 따라서 훨씬 더 큰 패싸움이 나거나 이럴 경우는 이제 자기들을 희생해갖고 패감으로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이제 특수한 경우를 빼놓고는 이 모양은 빅이라는 거. 빅은 살아있는 모양입니다. 나중에 집계산할 때까지 가만히 냅두면 돼요. 자, 첫 번째 문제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보면은 우선 딱 처음에 딱 생각 드시는 곳이 어딘가요? 자, 바로 이곳이죠. 근데 이곳에 두면은 빅이 안 되고 흑이 그냥 잡혀버리게 돼요. 여기를 먹여치고요. 잡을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여기를 두 집 없애기를 해갖고요. 잡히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이렇게 두지 않고 먹여쳤을 때 이렇게 둬도 마찬가지예요. 결국은 죽어요. 두 점으로 키워서 잡혀주고 또 먹여치기 해서 잡힌 돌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1번으로 이렇게 궁도를 최대한 넓히는 것이 정답이 아니라 이 자리를 꽉 이어주는 거예요. 상대방이 먹여치지 못하게. 자, 이렇게 된 상황에서 백은 바깥쪽서부터 이렇게 밀어 들어오면 들어올 수가 없죠. 살아버리니까요. 자, 여기서 흑이 이으면 그 다음에 백은 치중을 하고요. 흑도 막을 수밖에 없죠. 연결하지 못하게. 그 다음에 이렇게 두는 거예요. 이 모양도 빅이죠. 지금 보시면은 이 가 부분하고 나 부분, 흑의 활로도 되면서 백의 활로도 되는 이 공통활로 부분을 서로가 못 두는 거예요. 자기가 먼저 두는 순간 상대방이 살아버리기 때문에.
그죠? 그것이 빅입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다음 문제. 자동차 훅 모양에서 백돌이 두 개가 놓여져 있습니다. 실전에서 좀 자주 나오는 모양인데요. 자, 이런 상태에서 최대한 궁도를 넓히는 거는 백한테 이렇게 모자사궁 모양을 당해갖고 전체 흑돌이 잡히게 돼요. 나중에 단수치기 있더라도 잡더라도 또 치중을 당해갖고요. 자, 지금 같은 경우는 궁도를 넓히는 게 아니라 급소를 한번 노려가야 돼요. 이렇게 들여다봐갖고 여기가 이제 백이 연결이 안 되어지면은 흑이 살아버리기 때문에 백은 이제 꽉 이을 수밖에 없고요. 자, 여기서 뽑으려 갖고 궁도를 넓혀놓는 겁니다. 나중에 이제 공배가 다 메꾸어졌을 때요. 자, 이렇게 두고 다 메꾸어졌을 때 이 모양 자체가 빅이에요. 자세히 보시면 가 부분하고 나 부분을 먼저 두는 순간 상대방이 살아버리고 내 자신이 잡혀버려요. 어떤 모양인지 아시죠? 백이 먼저 두면 백이 잡히고요. 반대로 흑이 먼저 두면 흑이 잡혀버려요. 그러니까 서로가 못 두는 공간이에요. 가하고 나 부분. 이 자체로 흑이 살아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이해하기 쉽도록 공배 부분을 다 메꿔놨잖아요. 근데 하지만 공배 부분을 메꾸지 않은 상태에서 이 모양만 딱 보고 나서도 빅이라는 걸 이제 감지하실 수 있어야 돼요. 나중에 이제 이런 데 뻗고 두고 이런 건 다 끝내기에 해당되는 거니까 초반에 다 이거를 해줄 필요가 없어요. 이런 거 다 생략하고 요 모양 하나만으로 빅이다. 이걸 이제 이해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초급 정도 되시면요. 다음 문제 볼게요. 자, 다음 문제. 언뜻 봐서는 살기 힘든 모양 같죠, 흑이? 요렇게 한 집을 만들면 이쪽으로 쌍립을 써갖고 한 집 모양밖에 없죠. 자, 반대도 똑같죠. 위아래가 똑같은 모양이니까 요렇게 두면은 흑을 살릴 수가 없어요. 한 집 모양밖에 없어갖고요. 어차피 이쪽은 옥집이기 때문에요. 자, 요런데 맥점이 작용합니다. 이런 곳에서는 어딘가에 한 집을 만드는 게 아니라, 자, 여기를 끼워가는 거예요. 자, 끼워갔을 때 백이 그냥 단수를 치는 거는 흑이 살아버립니다. 요렇게 두어갖고요. 잡을 수밖에 없죠. 자, 이렇게 두어갖고요. 위하고 아래가 진짜 집이에요. 요 자리를 둘 수가 없잖아요. 살아버리게 돼요. 그러니까 끼웠을 때 위에 쪽이든 아래쪽이든 흑 한 점을 단수 칠 수가 없다는 거. 그러면은 흑이 살아버리기 때문에. 자, 흑이 첫 번째 수로 맥점을 이렇게 딱 차지해 가면은 백 입장에서도 여기서 이제 흑돌을 단수를 치는 것이 아니라 위쪽을 뻗는 거예요. 위쪽이든 아래쪽이든 먼저 뻗으면 돼요. 뻗고 연결을 시도한 다음에 흑이 연결을 하지 못하게 막으면 또 여기서도 아래쪽으로 뻗어갖고 연결 못하게 차단을 할 수밖에 없죠. 자, 그러면은 결국 나중에 공배를 다 메꿔볼게요. 빅의 모양 형태죠. 빅.
빅 모양입니다. 빅으로 살리는 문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문제 볼게요. 자, 이 문제의 정답은 이처럼 궁도를 최대한 넓히는 것이 정답입니다. 자, 이렇게 두었을 때 급소죠. 요 자리를 두면 요 자리를 두어갖고 빅입니다. 이거 자체로. 백이 여기 둘 수 없죠. 잡히니까요. 여기를 둘 수도 없어요. 잡히니까. 반대로 흑도 둘 수가 없죠. 잡히니까요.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자, 요렇게 빅을 만들어도 되고요. 궁도를 최대한 넓혀서 둘 때 찝어갖고 요렇게 빅이 될 수도 있고요. 요렇게 둘 수도 있어요. 자, 요렇게 두면 흑은 젖힐 수밖에 없죠. 안 젖히면은 바로 단술당하니까 젖히면 이 모양도 빅입니다. 자, 요렇게 두 가지의 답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요렇게 궁도를 최대한 넓히지 않고 어떻게든 살기 위해서 급소, 두 눈을 나누는 급소 자리를 이렇게 두는 거는 지금은 잘 안 됩니다. 왜? 뒤에서부터 요렇게 밀어오고요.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궁도를 넓힐 수밖에 없죠. 자, 이 모양을 자세히 보시면은 이제 흑이 죽어있는 모양입니다. 흑이 죽어있는 모양이에요. 여기서 백은 패를 들어가서 패싸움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가만히 이렇게 뻗어놓으면 죽어있는 모양이에요. 이게 마지막, 왜 이걸 마지막 문제로 만들었냐 하면요. 이 모양을 보시면은 이제 빅처럼 느껴지잖아요. 자, 이렇게 가 부분하고 나 부분을 서로 둘 수 없지 않느냐. 이제 빅처럼 보이는데 이 모양은 귀곡사라고 해갖고 흑이 무조건 죽어있는 모양이에요. 이제 조만간 이제 귀곡사라는 것을 다시 한번 다루어 드릴 텐데요. 이 모양은 귀곡사라고 해갖고 죽어있는 모양이라는 거예요. 흑돌이요. 귀에서 있는 곡사궁의 형태, 죽어있는 모양. 왜냐하면은 흑 입장에서는 둘 수 없죠. 흑은 둘 수 있는 권리가 없어요. 여길 둬도 모두 잡히고, 여길 둬도 모두 잡히고. 이 비어있는 공통 활로를 둘 수 있는 권리는 백한테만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흑은 일단 패스를 하고요. 백은 이 자리를 둬서는 안 돼요. 자복하고 진짜 살아버리겠죠. 흑돌이. 곡사궁 살아버리고, 백은 여길 주는 것이 아니라 바둑이 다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팻감이 이게 이제 패싸움이 되는데요. 나중에 흑이 팻감이 하나도 없다는 가정하에 바둑이 다 끝난 다음에 이제 결행을 하는 거예요. 흑은 절대 둘 수 없어요. 바둑이 다 끝나도. 하지만 나중에 바둑이 다 끝나고 공백까지 메꾸고 흑의 팻감을 다 없앴다는 가정하에 백이 여기를 두는 거예요. 여기를 두면 흑이 잡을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여기를 급소를 딱 갖다 두는 거예요. 근데 흑이 살기 위해서는 패를 들어갈 수밖에 없죠. 패를 안 들어가고 다른 곳에 두었다간 그냥 잡혀버릴 테니까요. 흑이 둘 수 있는 최선의 수는 패를 들어가야 되는데 잡으면 팻감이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까 이 모양에서 이 흑이 둘 수 있는 권리는 전혀 없고요. 백이 둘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바둑이 다 끝난 다음에 팻감을, 흑이 둘 수 있는 팻감을 다 없앤 다음에 그런 가정하에 이 모양은 죽었다는 거예요. 귀에서 나오는 이런 모양, 곡사궁의 형태는 귀곡사라고 해갖고 죽어있다. 그게 이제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바둑의 규칙이에요. 귀곡사는 죽은 모양이다. 지금 이제 약간 헷갈려 하실 분도 있을 텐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원래 요렇게 궁도를 최대한 넓혀갖고 백이 여기를 두고 찝으면 빅 모양이 된다. 자, 요렇게 두더라도 젖혀갖고 빅 모양이 된다. 하지만 이걸 몰라갖고 요런 식으로 이제 두 집 안형이 생기는 두 눈에 급소를 두어갖고 살리려고 하는 거는 만일에 요렇게 두면은 빅이 돼요. 요렇게 두어갖고 이건 빅 모양입니다. 빅이에요. 이거는 서로가 못 두죠. 나중에 백이 두고 어딘가를 둬야 되는데 살아버려요. 이쪽도 마찬가지 살아버려요. 자, 이렇게 두면은 빅인데 여기서 백은 이렇게 젖히지 않고요. 여기를 이제 뒤에서부터 이제 궁도를 줄여옵니다. 흑 입장에서 궁도를 최대한 넓혀야 되는데 여기서 백은 젖혀갖고 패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두는 것 자체가 흑이 죽어있는 모양이라는 거예요. 죽어있는 모양. 이건 빅이 아니라 귀곡사라는 거, 귀곡사라는 형태로 흑이 죽어있는 모양입니다. 왜냐하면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흑은 여기 가하고 나를 둘 수 있는 권한이 전혀 없어요. 이 여기를 둘 수 있는 권한은 나중에 이제 백한테만 있는데 바둑이 다 끝난 다음에 흑이 쓸 수 있는 팻감이 다 없어진 다음에 백이 결행한다는 생각을 하시면 돼요. 백이 이쪽을 나중에 결행을 해갖고 잡을 때 치중을 하면 흑이 살릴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은 패를 들어와야 되는데 백이 패를 패싸움에서 한번 잡아놓고 먹고 난 다음에 흑이 나를 잡아먹을 수 있는 팻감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규칙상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바둑 규칙에서 이 귀곡사 모양은 무조건 죽어있는 모양으로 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좀 반복적으로 길게 설명을 했죠. 자, 오늘 이렇게 초급 사활 첫 번째 이제 빅으로 살리기 했는데요. 마지막 문제가 약간 까다로웠죠. 물론 이제 빅으로 살면은 그만이지만 이제 상대방이 잘못 받았을 경우, 이제 흑이 잘못 받았을 경우 귀곡사가 발생할 수도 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초급사활 첫 번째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